이거 연승 진짜 이어지나 봐요, 진짜로.
환풍기 소리다!
환풍기다!
황.
<laughs> 말을 많이 해.
배인 줄 알았어, 배.
<laughs>
아, 여기 비제이가 네 명이라 말 안 해도 잘 굴러가네.
어, 그거는 좋아.
어,
아,
조용, 조용히 있어도 방송이 되기 때문에. 특히나
어,
발로 먹는다.
초롬이가 저 새끼가 좀 가만히 있지 못하는 성격이라서 같이 있으면 아주 편하다고.
아, <laughs>
방송할 때 말하기 얼마나 귀찮아.
말하는 게 귀찮아요, 방송하는데.
대정령이 이런 사람입니다.
예?
이런 사람이에요. 이런 비제이입니다.
아, 이게 이제 다 같이 방송하니까, 예? 그, 제 목소리가 다른 방송에도 나가고 있잖아요? 하지만 저는 저희 시청자분들만 웃으면 되기 때문에 난 우리 시청자분들만 그 내 목소리를 듣고 있지 않으면 난 말을 많이 하지 않아.
네. 아! 오, 그럴싸한
그래.
크흠.
소리였다.
<laughs>
그럴싸한 소리.
포장 잘했다.
이미 알고 있어요. 미친.
<laughs>
이미 알고 있대. 이미 알고 있어요. <laughs> 참.
아, 저는 지금 편안합니다. 되게 행복해요. 그 몰디브에서 모히또 마시는 것처럼 편안합니다, 지금.
상상했어. 잠깐. 근데 네가 그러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좀 찌질한 것 같아.
잠깐.
멋없어.
아!
껄껄. 야, 너 왜 그렇게 웃어?
엄청 좋아하는데? <laughs> 엄청 좋아하는데?
뭐죠? 왜 저렇게 좋아해? 이 새끼는 형이 욕을 먹는데 이렇게 좋아하면 어떡해, 이거. 이런 위아래가 없는 새끼.
<laughs>
뭐라고? 아, 아 그러네.
아!
방송 아직도 여섯 시간 남았네? 하하, 즐겁다. 아, 방송.
벌써 반이나 했어요?
아, 네 시, 세, 세 시간 사십사 분
금방 금방 하네.
진짜 금방 하네.
했어. 아, 진짜 개토할 것 같아, 진짜.
<laughs>
아.